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기본 스텝 쉽게 배우기. 오늘 배울 스텝은 셔플 스텝, 락 셔플 스텝, 그리고 도로시 스텝입니다. 배워보겠습니다. 셔플 스텝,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자, 왼쪽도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사이드. 자, 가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side together, side. 왼쪽도 가보겠습니다. side together, side. 자, side shuffle step count는 one and two입니다. 가보겠습니다. one and two. 왼쪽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왼발부터. one and two. 자, 셔플 스텝은 1&2로 카운트가 됩니다. 1을 반으로 잘라서 반박 반박 1&으로 카운트 해주시고 2는 한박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다시 1&2. 왼쪽 1&2. 자, 이 스텝을 자이브 형식으로 가볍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2. 자, 왼쪽도 1 and 2. 자, 사이드 셔플 배워 봤습니다. 이번에는 포드 셔플 배워 보겠습니다. 오른발. 포드 투게더 포드. 다시 한번 오른발. 포드 투게더 포드. 왼발 포드 셔플 가 보겠습니다. 포드 투게더 포드. 자, 왼발 한번 더. 포드 투게더 포드. 자, 포드 셔플 카운트. 원앤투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원앤 투. 이 상태에서 왼발 카운트 가보겠습니다. 원앤 투. 자, 포드 셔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원앤 투. 왼발, 원앤 투. 자, 가볍게 하시면, 원앤 투. 원앤 투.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셔플 스텝, 사이드 셔플, 포드 셔플 배워봤습니다. 이번에는 포드 셔플인데, 락이 들어가는 포드, 락 셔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포드 왼발을 오른발 무릎 뒤에 움푹 패인 곳에 딱 갖다 놓고 오른발 다시 앞에 포드 왼발 똑같습니다 왼발 앞에 오른무릎을 왼무릎 뒤에다 바짝 갖다 놓고 왼발 포드 카운트를 해 보겠습니다 원앤투 입니다 원앤투 왼발, one and two. 자, 옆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포드, 락셔플, one and two. 왼발, one and two. 자, 포드, 락셔플까지 배워봤습니다. 이번에는 도로 시스텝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도로 시스텝은 one, two and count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원, 투, 엔. 원, 투, 엔. 도로 시스텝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 투, 엔. 쓰리, 포, 엔. 네, 오늘은 셔플 스텝과 락 셔플 스텝 그리고 도로 시스텝을 배워봤습니다. 두 스텝은 많이 비슷한데 차이점이 셔플 스텝은 one and two, 도로시 스텝은 one, two and, 도로시 스텝은 그리고 대각선 쪽으로 갑니다. 자 오늘도 라인 댄스 기본 스텝 쉽게 배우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